저는 인천공항에서 십팔 년째 근무하고 있는 전직 지상직 직원이자 지금은 어르신들의 건강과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행 안내자입니다. 오늘은 특히 육십 대에서 팔십 대 어르신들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알면 몸이 편해지고 모르면 괜히 고생하는 공항과 비행기 속 숨은 권리들에 대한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공항만 다녀오면 며칠씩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붓고 머리가 지끈거린다고 하십니다. 저는 그 이유가 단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미리 알려주지 않은 제도와 정보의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불안과 막막함을 조금씩 걷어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요령이 아니라 이미 항공사와 공항 안에 마련되어 있는 정식 제도들입니다. 다만 안내문에도 잘 보이지 않고 누가 먼저 알려주지 않을 뿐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봐온 사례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다음 여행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내가 뭘 더 요구해도 되나, 괜히 민폐되는 건 아닐까 하며 조심스러우셨다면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리셔야 할 권리와 배려가 얼마나 많은지 아시게 되면 여행이 더 이상 두렵지 않고 기대되는 시간으로 바뀔 겁니다. 챕터 일. 조용히 먼저 타는 사람들의 비밀. 여러분, 공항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장면이 무엇이신가요? 아마도 탑승 시작만 기다리며 길게 늘어선 줄, 그리고 그 줄 속에서 다리가 저리고 허리가 아파오는 여러분 자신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나이가 들어서 이제 여행이 더 힘들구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지켜본 바로는 힘든 이유가 꼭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미 많은 항공사에서 만 육십 세 이상 승객에게 우선 탑승을 허용하는 제도를 운영하지만 이 사실을 제대로 알려주는 방송이나 안내문이 거의 없습니다. 자동으로 적용되는 것도 아니어서 여러분이 먼저 말하지 않으면 시스템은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몰라서 서 있는 동안 시스템은 작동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모셨던 칠십이 세 이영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유럽행 비행기를 타시기 전 탑승줄에서 한참을 서 계시다가 무릎이 아파 결국 의자에 주저앉으셨습니다. 그때 제가 선생님은 사실 먼저 타실 수 있는 대상이시라고 말씀드리자 그분은 그제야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저는 즉시 게이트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했고 이영자 어르신은 긴 줄을 피해 가장 먼저 비행기에 오르셨습니다. 좌석에 앉아 짐을 정리하시는 동안 다른 승객들이 줄지어 들어오는 모습을 보시며 그분은 이렇게 편할 수도 있구나 하고 중얼거리셨습니다.
그날 이후 그분은 여행이 두렵지 않다고, 이제는 언제든 떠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선 탑승 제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체크인할 때 혹은 탑승 게이트 앞에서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육십 세가 넘었는데 혹시 먼저 탑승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말을 들은 직원은 시스템에 있는 우선 탑승 코드를 열고 여러분이 긴 줄을 피해 여유 있게 탑승하시도록 안내해 드릴 겁니다. 특별한 서류나 증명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저 나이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다음 여행 때는 탑승 시간이 가까워지면 조용히 직원에게 다가가 먼저 말을 건네 보시길 바랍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현장 직원들은 어르신이 먼저 용기를 내어 말씀하시는 순간 아, 이분의 권리를 깨워야겠다라고 마음먹게 됩니다. 직원들도 사실 도와드리고 싶지만 여러분이 먼저 신호를 주시지 않으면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 번이라도 우선 탑승을 경험해 보시면 공항이 이렇게 편안한 곳이 될 수도 있구나 하는 안도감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나도 아직 충분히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작은 자신감을 되찾게 해줄 것입니다. 여행은 포기의 시간이 아니라 여전히 누릴 수 있는 자유의 순간이어야 합니다. 챕터 이. 좋은 좌석, 누가 먼저 받는가? 비행기 안에서 몇 시간을 보내야 할 때 가운데 낀 좌석에 앉아 다리도 못 뻗고 숨도 죽인 채 도착할 때까지 버티신 경험 한 번쯤 있으시지요? 이제는 장거리 비행은 힘들어서 못하겠다라고 포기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 속에 늘 아쉬움을 느낍니다. 좋은 좌석에만 앉을 수 있었다면 그 포기는 하지 않으셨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실 항공사의 좌석 배정 시스템 안에는 시니어 승객에게 편한 좌석을 먼저 배정하려는 로직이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 로직이 출발 삼 시간에서 오 시간 전 좌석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대에야 본격적으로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십사 시간 전 온라인 체크인만 믿고 너무 일찍 서두르다 보니 정작 좋은 자리가 풀릴 때는 이미 자리를 확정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타이밍을 조금만 조정하면 훨씬 더 나은 자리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육십팔 세 정혜준 선생님은 늘 가운데 좌석만 배정돼 내가 또 가운데냐라는 말을 달고 사셨습니다. 어느 날 딸이 아빠, 출발 사 시간 전에 공항 가서 다시 좌석 물어봐요 라고 권해 카운터에 가서 조용히 통로 좌석이 있냐고 여쭤보셨습니다. 직원은 시스템을 확인한 뒤 마침 방금 빈 통로 좌석이 하나 있다며 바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그날 정혜준 선생님은 처음으로 넓은 통로 좌석에 앉아 무릎을 쭉 뻗고 비행을 마쳤고 장거리도 다시 도전해 보고 싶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돌아오는 길에도 같은 방법을 써서 다시 통로 좌석을 받으셨고 이제는 여행이 훨씬 덜 무섭다고 하십니다. 핵심은 시간입니다. 출발 삼 시간에서 오 시간 전 항공사는 노쇼나 예약 변경으로 비게 된 앞줄, 통로, 다리 넓은 좌석을 다시 풀어놓습니다. 이때 혼자 여행하는 승객, 짐이 적은 승객, 그리고 시니어 승객은 침착하고 협조적인 승객으로 판단돼 좋은 좌석을 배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공사 입장에서는 안정적이고 문제가 적은 승객에게 좋은 자리를 먼저 드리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하고 싶은 첫 번째 팁은 가능하다면 출발 사 시간 전쯤 공항에 도착해 좌석 재배정을 요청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모바일로 이미 체크인을 하셨더라도 카운터에서 혹시 통로나 앞쪽 좌석이 남아있나요 하고 정중히 여쭤보시면 됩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확인해 주실 것이고 가능하다면 바로 변경해 드릴 것입니다. 두 번째 팁은 앱에서 좌석을 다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출발 전날 밤이나 당일 새벽에도 좌석 배치는 계속 바뀝니다. 작은 클릭 한 번, 짧은 한 문장이 여러분의 무릎과 허리를 지켜주고 비행이 두렵다는 감정에서 비행이 조금 설렌다는 감정으로 여러분을 옮겨줄 수 있습니다. 좋은 자리는 운이 아니라 타이밍과 용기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챕터 삼. 짐과 발걸음을 가볍게 만드는 숨은 서비스. 손주 생각에 반찬, 간식, 옷까지 한가득 챙기다 보면 캐리어 뚜껑이 겨우 닫힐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공항에서 짐을 올려보니 몇 킬로나 초과되어 한 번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 추가 요금을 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 여행 시작부터 마음이 무겁지요. 게다가 긴 공항 동선을 걸어가다 보면 숨이 차고 게이트까지 가는 것만으로도 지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일부 항공사에는 시니어 승객에게 수화물 허용량을 늘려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또 공항에는 걷기 힘들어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휠체어와 전동 카트를 운영하는 팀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는 홈페이지 깊은 메뉴나 내부 지침에만 적혀 있고 나 같은 사람도 써도 되나요? 라고 묻지 않는 이상 직원이 먼저 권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항 직원들도 도와드리고 싶지만 민폐를 끼칠까봐 조용히 참고 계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안타까울 뿐입니다. 칠십 세 김순자 어르신은 예전에 미국에 사는 아들에게 김치를 잔뜩 보내려다 수화물 오 킬로그램 초과로 팔만 원을 추가로 내야 했습니다.
그날 그분은 짐을 다시 풀어 이것저것 빼내며 한참을 고민하셨고 결국 정성껏 담아온 반찬 몇 가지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다음 여행에서 우연히 제가 나이가 좀 있는데 수화물 혜택 같은 게 있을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그 항공사는 시니어에게 한 개 추가 허용 혜택이 있어 그날은 같은 짐으로도 추가 요금을 내지 않아도 됐습니다. 김순자 어르신은 나는 그냥 묻기만 했는데 팔만 원이 살아났네 라며 웃으셨습니다. 그 뒤로 그분은 매번 체크인할 때 시니어 혜택이 있는지 먼저 여쭤보시고 아들에게 보내고 싶은 것들을 더 넉넉히 담아 가십니다. 수화물과 이동 서비스에 관한 제도는 여러분이 묻는 순간 깨어나는 권리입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제가 육십 대인데 수화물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면 직원은 시스템을 확인하고 가능한 혜택을 찾아 적용해 줍니다. 제가 조금 걷기가 힘든데 게이트까지 휠체어나 카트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말 역시 같은 원리로 작동합니다. 직원들은 여러분이 편하게 이동하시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것입니다. 여행 가방을 싸실 때 혹시 초과되면 어떻게 하지 하는 불안이 올라오면 그때 이렇게 미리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출발 전 항공사 홈페이지에서 시니어 또는 특별 지원 메뉴를 한번 눌러보시고 이해가 잘 안되면 공항에서 직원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질문은 민폐가 아니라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기 위한 정당한 확인 과정입니다. 또한 긴 동선이 있는 공항이라면 예약 단계에서 미리 고령자 지원 서비스를 신청해 두시면 훨씬 여유로운 출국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짐과 발걸음이 가벼워지면 남은 에너지를 가족과의 대화, 창밖 구경, 그리고 여행지에서의 소중한 순간에 쓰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행은 고생이 아니라 기쁨으로 가득 채워져야 하는 시간입니다. 챕터 사. 나이로 줄이는 항공권 가격과 좌석 비용. 항공권을 검색할 때마다 언제나 비슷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요즘 비행기 값이 왜 이렇게 비쌀까? 나 같은 사람에게도 조금 싸게 해주는 건 없을까? 그러면서도 대부분은 여행사 앱에서 보이는 일반 성인 요금을 그대로 결제하고 계십니다. 할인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하시면서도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몰라 그냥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항공사에는 경로 또는 시니어 요금이라는 별도의 항목이 존재합니다. 이 요금은 여행사 앱이나 가격 비교 사이트에는 잘 드러나지 않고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나 앱에서 탑승객 유형을 성인이 아닌 시니어로 바꿨을 때만 모습을 드러내곤 합니다.
자동으로 나이를 인식해 알아서 깎아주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그 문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시스템은 여러분이 설정을 바꿔주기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육십육 세 오상호 선생님은 늘 여행사 앱만 이용하다가 우연히 손주가 할아버지, 이번에는 항공사 앱으로 해봐요 라고 말해 따라 해보았습니다. 생년월일을 정확히 입력하고 승객 구분을 시니어로 바꾸었더니 같은 날짜, 같은 비행편인데도 왕복 십이만 원이 저렴한 요금이 떴습니다. 그분은 처음에는 잘못 뜬 게 아닐까 싶어 다시 확인했지만 분명히 시니어 할인이 적용된 정상 요금이었습니다. 또 출발 전날 밤 좌석을 다시 확인했더니 낮에는 유료였던 통로 좌석이 무료로 열려 있어 추가 요금 없이 편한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오상호 선생님은 이제 항공권을 살 때마다 항공사 앱에서 시니어 할인을 먼저 확인하시고 가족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항공권을 살 때 한 번만 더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여행사 앱에서 가격을 먼저 보시더라도 마지막 결제는 가능하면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나 앱에서 경로 또는 시니어 요금이 있는지 다시 검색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좌석은 출발 전날 밤에서 새벽 사이에 한 번 더 들어가 보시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자리가 무료로 풀려 있을 수 있습니다. 항공사는 출발이 가까워질수록 빈 좌석을 효율적으로 배치하기 위해 계속 조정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팁은 자녀나 손주에게 이번에는 항공사 앱에서 시니어 할인되는지 한 번만 같이 봐줄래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한 번만 설정을 바꿔보시면 다음부터는 혼자서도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은 출발 전날 밤 십일 시 전후에 좌석을 다시 확인해 보는 습관입니다. 이 작은 수고가 수만 원의 좌석 비용과 여러분의 허리, 무릎 건강을 함께 지켜줄 수 있습니다. 내 나이가 무슨 할인이 아니라 내 나이라서 받는 감사 할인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여행 준비가 훨씬 즐거워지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입니다. 챕터 오. 바뀌는 규정, 변하지 않는 어르신의 권리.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왜 이번에는 안 된대요? 공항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입니다. 신발도 액체도 약도 예전에는 그냥 지나갔는데 갑자기 검사를 다시 받으라 하고 빼라고 하고 버리라고 하면 누구라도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항 규정이 자주 바뀌는 건 사실이지만 그것 때문에 여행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은 특히 이천이십오 년을 전후에 보안 규정이 조금씩 달라지는 공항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속 장식이 많은 신발은 벗어서 따로 검사해야 할 때가 있고 백 밀리리터 이하 액체라도 국가마다 더 까다롭게 보는 곳이 있습니다. 약품 역시 영문 표기나 처방전이 없으면 추가 질문을 받기 쉽습니다. 이런 규정들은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지만 미리 모르고 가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칠십오 세 장노식 어르신은 유럽 여행을 떠나며 평소에 신던 번쩍거리는 구두를 신고 공항에 오셨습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세 번이나 다시 기계에 들락날락하며 뒤에 서 있던 사람들의 시선을 느끼고 많이 민망해 하셨습니다. 신발을 벗고 다시 신고 또 벗고 하는 과정에서 그분은 내가 뭘 잘못한 건가 싶어 속상해 하셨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딸과 함께 운동화와 약품 지퍼백을 준비해 갔고 이번에는 보안 검색대가 하나도 무섭지 않았다고 웃으셨습니다. 장노식 어르신은 이제 여행 갈 때마다 편한 신발을 신고 액체와 약품은 미리 작은 봉지에 따로 담아 가십니다. 그렇게 준비하니 검색대를 지나는 시간도 훨씬 짧아지고 마음도 한결 편해졌다고 하십니다. 규정은 계속 바뀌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불편을 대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출발 전 출발 공항과 보안 규정을 한번 검색해 보시고 특히 신발과 액체, 약품 관련 부분을 체크해 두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약을 가져가실 때는 가능하면 영문 표기가 있는 포장과 간단한 처방전이나 진단서를 함께 챙겨 두시면 좋습니다. 만약 영문 표기가 없다면 약국에 부탁해 영문 스티커를 붙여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실제 실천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행 가방을 싸기 전 자녀나 손주에게 휴대폰을 건네주시고 할머니 출발 공항 보안 규정 한 번만 같이 찾아보자고 부탁해 보세요. 그렇게 화면을 함께 보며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을 나누다 보면 공항에서 당황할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 가족과 함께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여행의 일부가 되고 그 시간이 여러분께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여행 정보를 주기적으로 알려주는 신뢰할 만한 채널 하나쯤은 구독해 두시면 좋습니다. 변화하는 규정 속에서도 여러분이 나이 들었다고 양보만 하는 손님이 아니라 더 안전하고 편하게 모셔야 할 주인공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실 때 여행은 두려움이 아닌 위로와 치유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규정은 바뀌어도 여러분을 배려하려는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공항과 비행기 속에 숨어 있는 시니어 전용 비밀들, 그리고 그 비밀을 깨우는 단 몇 마디 문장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선 탑승, 좋은 좌석, 수화물 혜택, 이동 지원 서비스, 시니어 항공권 할인, 그리고 바뀌는 보안 규정까지 이 모든 것은 새로 생긴 특혜가 아니라 이미 여러분께 주어져 있던 정당한 권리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행을 준비하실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보셨으면 합니다. 나는 나이가 들었으니 포기해야 할 사람이 아니라 더 편하고 품격 있게 여행할 자격이 생긴 사람이다. 이 마음으로 한 번씩만 용기 내어 물어보시고 한 번씩만 더 확인해 보신다면 여행이 훨씬 덜 힘들고 훨씬 더 따뜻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생활, 그리고 여행을 조금이라도 더 가볍고 안전하게 만들어 드릴 정보를 계속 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와 희망이 되었다면 다음 여행길에서 꼭 한 가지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다음 비행기가 몸은 편안하고 마음은 한결 여유로운 새로운 출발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